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추입니다. 네, 오늘은 삼양컴텍과 지투지바이오 그리고 교보스팩 18호까지 청약 3곳이나 청약이 시작됐습니다. 그중 삼양컴텍이 가장 기대가 크고요. 그리고 오늘 또 아주 기분 좋은 소식이 있죠. 대한조선 상한가에 도착을 했습니다. 10만원 갈 때까지 저는 안 판다고 했었는데 저처럼 안 팔고 계셨던 분들 다들 축하드리고요. 이제는 뭐 각자 목표가 잡고 대응해 주셔야겠죠. 오늘 매도한 분들도 축하드리고요. 자, 이제 다음 청약 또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결과 바로 보고요. 마감 예상과 예상 수익 비교해 볼게요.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먼저 간단한 스펙부터 정리를 할게요. 교보스펙은 주관사 교보증권, 모집 규모는 112만 5천 주, 공모가 2,000원입니다. 1일차 네, 계좌 만건 안 됐고요. 증거금도 17억밖에 안 돼서 저조했는데요. 내일도 참여는 거의 없을 것 같아서 계좌 4만 건 정도, 증거금 3천억, 이게 다 들어올지는 모르겠네요. 그리고 균등은 14주 정도 예상이 되는데 최소 청약수가 10주라서 20주 정도 청약하시면 최대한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례경쟁률 267대 1, 한 주 증거금 53만원 예상합니다. 네, 그 다음 삼양컴텍과 지투지바이오 중요한 기업 공모주죠. 사업적으로 저는 방산 섹터가 더 안정적으로 봤는데요. 그 외 규모나 수요 예측, 단독 상장까지 삼양컴텍 위주로 자금을 배분할 필요가 있네요. 먼저 지투지바이오부터 볼게요. 주관사 미래에셋증권이고요. 모집 규모는 22만 5천 주, 공모가 5만 8천 원입니다. 1일차 계좌가 11만 2천여 건, 증거금 1,600억대 들어왔는데요. 그래도 기대보다 참여가 많이 들어왔어요. 다만 내일 본격적으로 자금이 갈릴 것 같아서 오늘처럼 많이 들어올 거라고는 보기 어렵고요. 그래서 계좌는 25만 건, 증거금 4조 정도 예상했습니다. 그럼 균등은 45% 확률 추첨 한 주인데요. 한 주만 되더라도 58,000원이니까 네, 많이 받죠. 비례경쟁률 1226대 1, 한 주 증거금 3,500여만 원 필요합니다. 마지막 삼양컴텍의 청약 결과입니다. 주관사가 두 곳이었는데요. 배정 규모는 둘 다 동일합니다. 두 주관사 합쳐서 계좌는 14만 건 넘었고요. 증거금도 5천억이 넘었어요. 거의 지난 대한조선급으로 많이 들어왔지만 규모에서 대한조선과 차이가 많기 때문에 내일 증가율은 오늘보단 덜할 것 같습니다. 또 1일차긴 하지만 신한투자가 균등, 비례 모두 유리하게 진행이 됐는데요. 하지만 뭐 여러 번 청약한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계좌가 많이 만들어진 증권사들이 청약을 하면 결국 키 맞추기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신한이 유리하더라도 내일 큰 차이 없이 마무리될 거라고 예상합니다.
마감 예상 바로 보겠습니다. 계좌는 30에서 40만 건 예상하고요. 대략 균등은 4주에서 6주 정도가 되겠는데 뭐 5주에서 6주 가능성이 높죠. 또 증거금은 11에서 15조까지 보지만 현실적으로 13조 정도 가능성 높아 보입니다. 그럼 비례경쟁률 1863대 1, 한 주 증거금 717만원이 필요하게 됩니다. 세 곳의 최소 수익률 보겠습니다. 모두 환불이 짧고 자금이 분산되기 때문에 꽤나 좋은 최소 수익률이 될 것 같네요. 교보스펙은 10%만 이상 수익률이 나면 둘 다 수익권이고요. G2G는 7%와 18% 이상, 또 삼양컴텍은 11과 28%, 여기도 자금이 몰린다는 걸 감안해도 상당히 낮은 최소 수익률이 돼요. 여기서 지투지바이오와 삼양컴텍은 수익률별 기대 수익을 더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선 대략 5천만원 자금으로 가정에서 봤고요. 배정수는 비교를 위해 소수점 단위 그대로 사용합니다. 파킹통장 이자 제외한 수익이고요. 동일한 수익률이라면 지투지바이오가 훨씬 더 유리한 걸 볼 수 있죠. 다만 기대 수익률이 다릅니다. 저는 삼양컴텍이 G2G보다 2배 이상 수익률이 높을 거라고 보는데요. 그럼 삼양은 80에서 100%, G2G는 30과 50% 사이를 비교를 하게 되고, 이런 결국 삼양이 수익면에서 유리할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물론 어디까지나 예상치인데요. 각자 기대하는 수익률 보시면서 청약자금 배분해 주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청약한도 보겠습니다. 삼양컴텍은 주관사 두 곳이고요. 둘 다 배정수 5대5 동일합니다. 최소 청약수 50주 19만 2,500원 필요하고요. 최고 한도는 신한투자는 12만 주에서 4.62억, NH는 6만 주 2.31억, 일반 청약자 기준이고요. 우대 한도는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둘 다 수수료 2,000원, 당일 개설에도 청약 참여 가능합니다. 지투지바이오는 미래에셋증권이고요. 최소 청약수 10주 29만원 필요합니다. 온라인 우대를 주고 있기 때문에 22,000주 6억 3,800만원까지 가능해요. 마지막 교보스팩 18호는 교보증권이고요. 최소 청약수 10주 2만원 필요합니다. 일반 최고한도 56,000주 1억이 약간 넘네요. 그리고 8월 4일까지 개설하신 분들만 청약 참여 가능합니다. 네, 오늘 세고 청약 결과 빠르게 확인했고요. 내일 가능하시면 오후 3시 이후까지 경쟁률 보고 청약하는 걸 추천드려요. 각 증권사별 앱에 들어가서 경쟁률 볼 수 있고요. 유튜브 실시간 방송하시는 분들도 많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한조선 아직 가지고 계신 분들 많으실 텐데 내일 기분 좋은 가격에 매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더 갖고 계실 분들도 있겠지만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2일차 마감 결과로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 내용도 괜찮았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